안녕하셨습니까? Wine color day, moon by the sun, deep velvet night, when we are one. <laughs> 이 영화 대부에 나오는 자식과 친척과 자기 동족에 대한 사랑을 노래하는 그런 주제가 중에 한 대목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행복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. 최근 우리 사회를 보면은 대통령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지방자치단체의 군의원, 시의원에 해당하기까지 쪼개가지고 편가르기를 하고 있습니다. 국민들 통합만 해도 그건 국민들에게 많은 기본적인 행복을 제공해 주는 거죠. 그래서 이 정권은 지금 바꿔야 됩니다. 이렇게 가면은 이 사회는 남북관계 이상으로 분열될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선진국에서는 초점을 시민 개개인의 행복에 두는 정부와 제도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, 여기에 두고 있습니다. 이 지방자치단체나 중앙정부에서 시민의 행복을 증진시키는데 인프라를 까는 역할은 할 수 있습니다. 아기를 키우거나 어린이 그리고 유치원에 다니는 자녀를 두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그러나 딱 시간 맞춰서 데려가기가 어렵습니다. 그럼 이건 제도를 바꾸면 되죠. 물론 거기에 종사하는 분에 대해서 대우를 높이면서 야간 시간에 당번제를 택해가지고 연장 근무를 하게 한다든지, 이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부모들의 걱정을 들어줄 수 있는 방안이 있을 겁니다. 이것도 다 행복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 대학생들은 지금 방학 때 같으면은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아르바이트 자리를 만들어내려면은 무언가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됩니다. 비용은 누가 대느냐? 비용은 요즘 사회적 기업이라는 제도를 만들었어요. 이 사회적 기업은 뭐냐? 지금 공공기관에 가보면은 많은 시설은 지어놨는데 쓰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. 그런 것을 빌려주고, 그러면 해도 일종의 고정비용이 줄어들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인건비 정도는 지금 다양한 복지 혜택을 실시하면서 나오는 비용의 일부를 유도해내면 됩니다. 특히나 진해 지역에는 연금을 받으면서 퇴직하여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분들의 행복에 대해서 제가 관심을 쓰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. 종합복지타운이라든지 이 물놀이 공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체육문화시설, 그런 걸 좀 더 집약해가지고 하게 되면 비용도 작게 들고 좋은 행복을 공급해주는 채널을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진해를 행복지수가 높은 진해, 전국에서 가장 행복지수가 높은 그런 시민들의 삶이 되도록 제가 많은 것부터 신경을 써가지고 변화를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변화에 동참해 주시겠죠? 감사합니다.